안녕하세요 여러분, 꼬에유 한예찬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바로 짭퉁 다이아몬드, 가짜 다이아몬드, Made in China 다이아몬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 이거는 제가 이제 구글에서 여러가지 좀 검색해보다가 이런 게 하나 있더라고요. Made in China 다이아몬드 해가지고 약간 좀 진짜 다이아몬드처럼 만들어 놓은 다이아몬드 사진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어? 이거 좋은데? 나도 마인크래프트에서 한번 만들어볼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가짜 다이아몬드, 짭퉁 다이아몬드 한번 만들어볼 건데, 여러분들 어떠한 조합법이 되어 있을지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이 주민마을에서 돌하고 나무하고 다 캐가야겠다. 자, 나무를 캐준 다음에 곡괭이를 만들어주고요. 나무 곡괭이를 만들어주고, 제가 마우스를 바꿨는데 마우스 약간 좀 조작감이 이상해가지고 조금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돌이 없으니까 그거 미안합니다. 예, 돌 좀 캐갈게요. 어이구, 여기 제작대가 있네. 자, 그리고 돌 올려주고 돌곡괭이 만들어준 다음에, 자, 조작대? 제작대 하나를 가지고 갈게요. 이제 동굴을 찾아가지고 들어가야 되는데, 여러분들 이번 조합법에는 다이아몬드가 필요 없습니다. 왜냐면은 저는 가짜 다이아몬드를 만들 거기 때문에 굳이 다이아몬드를 캘 필요가 없지만, 다이아몬드가 보이면은 비교용도, 가짜 다이아몬드 도구들이랑 진짜 다이아몬드 도구들이랑 어떠하게 다른지, 어떤 게 다른지 이런 거를 좀 확인해보기 위해서 여러분들 다이아몬드는 웬만해서는 캐는 걸로, 만약에 없으면은 그냥 안 캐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철도 바로 있으니까 철도 바로 캐주고요. 이번 조합법에 필요한 거는 철입니다. 철. 그냥 철만 있으면 돼요. 근데 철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예, 그래가지고 철을 좀 많이 캐주도록 할게요. 대략 한 세트 정도만 캐주면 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청금석이 필요한데, 청금석이 필요한 이유는 여러분들 대충 눈치를 채시겠죠. 청금석이 여러분들 무슨 색깔인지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청금석이 필요를 하고요. 아, 여기는 그게 아니네. 자, 그리고 철을 녹여야 되니까 석탄을 좀 미리 캐 갑시다. 그리고 그냥 진즉에 여기다가 화로를 좀 만들어서 갈까? 돌을 6개 더 캐자. 넷, 다섯, 여섯, 일곱. 뭐야, 7개만 캐면 되네. 자, 여기서 이제 화로 싹 만들어 준 다음에 철을 녹이면서 이제 동굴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철을 좀 캤고요. 이제 철을 그만 캐. 그만 녹여. 이거 캐주고 바로 철곡갱이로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철곡갱이로 만들어주고, 오케이. 자, 제가 그리고 녹화 전에 봐둔 동굴 위치가 있거든요. 잠시 이제 동굴 위치를 찾아보고 왔는데, 찾아가지고 저기다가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막대기가 좀 많이 필요할 수 있으니까 미리 나무를 좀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한 3개 정도만 더 캐고 바로 내려가도록 할게요. 자, 나무 3개 정도만 더 캐주고, 묘목 박아주고, 이쪽으로 가면 아까 있었거든요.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봐둔 동굴이 되게 큰 데였는데 근처에 안 보이더라고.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로 이제 들어가면은 동굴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굴이 되게 큰 동굴이었는데 왜 내가 봤던 거랑 좀 다른 동굴이 있는 거지? <laughs> 자, 여기 철 한 세트 필요하니까 대략 한 지금 이제부터 50개 정도만 캐면 되거든요. 아, 뭐 50개 여러분들 뭐 별거 없죠? 50개 정도 뭐 그냥 뚝딱 하면 캐는 거니까 조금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51개, 52, 53, 54, 55. 몇 개 필요하지? 9개 더. 뭐 금방이네? <laughs> 아니, 철 한 세트 이렇게 금방이라고? 나 야생 서버 할 때는 그렇게 안 나오던 철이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이번에. 58, 59, 60. 자, 4개만 더 캐면 되죠? 뭐야? 여러분들 벌써 다 캤어요. <laughs> 벌써 다 캤어. 자, 한 세트 캤고요. 이제 여기 Y좌표가 지금 25니까 청금석이 필요합니다. 청금석. 청금석은 또 잘 나오기 때문에 하나 캐면 8개인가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하나만 발견하면 되니까, 아니지, 하나가 아니지, 한 5개만 발견하면 되니까 좀 내려가야 되는데, 좀 용암이 많은 데 가야 되거든요. 청금석이 많은 데 가려면은 용암 한 번에 이렇게 쫙 모여있는데 그런 데를 여기서 찾을 수 있으려나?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자, 동굴을 발견을 했어. 청금석, 아 뭐야, 청금석 바로 앞에 있네. 자, 여기 용암 드레인 다 해주고 808, 어이구야, 다이아몬드. 일단 여러분들 다이아몬드는 비교를 위해서 먼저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하나밖에 없네. 에라이. 자, 그러면 청금석을 캐야 되는데 청금석이 설마 하나밖에 안 나오겠어? 설마? 하나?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5개 좋습니다. 청금석이 31개인데 31개로는 안 돼요. 하나 더 있어야 돼. 딱 32개 있어야 되거든요. 지금 딱 하나 때문에 <laughs> 조금 이제 더 찾으러 다녀야 됩니다. 아, 이거 하나는 여러분들 뭐 꺼내는 걸로 할까요? <laughs> 아니, 일단 뭐 찾아보고 없으면은 꺼내는 걸로 하고, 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내가 용암 드레인을 많이 했으니까 여기 하나쯤은 있지 않을까? 그런 거 없구요. 예, 그런 거 없구요. 하나쯤은 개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그런 거는 뭐. 자, 이러면은 그냥 한번 올라가서 필요하면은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뭐 근데 필요할라나? 좀 꽉 찰 것 같거든요. 좀 충분할 것 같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 한번 위로 올라가서 이제 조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위로 올라왔고요. 이제 한번 가짜 다이아몬드, 짝퉁 다이아몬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 아, 이 조합법 굉장히 특이합니다. 일단은 화로를 설치를 해서, 아이고 돌이 별로 없네. 화로를 먼저 만들어 준 다음에 화로 3개를 설치를 해주고요. 여기다가, 아, 석탄이 별로 없구나. 잠깐만. 혹시 야, 그 너네 석탄 있니? <laughs> 저기 친구야, 저기 혹시 석탄 없으면은 내가 좀 있으면은 빌려가도 될까? 없으면은 니들 집 뜯어가지고 그 나무 목탄으로 만들어버리게.
아니, 얘네 없어. 뭐야. 아니, 마을에 좀 석탄 좀 두고 다니고 그러지. 거참 진짜. 에헤, 이 친구들 기본이 안 돼있네. 안되겠다. 나무 압수. 나무 압수. 나무를 조금 캐가지고 여러분들 8개 정도 있어야 되거든요. 자, 6개, <laughs> 7개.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 너무 쓰레기다. <laughs> 지금 빌려가도 모자랄 판에 그냥 나무를 뜯어가 버리네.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게 여러분들, 이런 게 인생이에요. 예. 뭐 주민들도 인생을 살아가야지. 자, <laughs> 이제 목탄을 만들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조금 이따 보겠습니다. 구워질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거든요. 조금 이따 봐요. 자, 여러분들 목탄이 다 구워졌고요. 좀 긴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제 이 철광석을 좀 구워야 되는데 이 철광석을 굽는 데는 시간이 더 걸리지 않을까요? <laughs> 자, 여러분들 이 철광석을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 두 개, 두 개씩 한 다음에 숯 두 개씩 올려주고, 이거 석탄을 좀 캐와야겠다. 안되겠다. 석탄을 좀 캐가지고, 아, 여기가 아니구나. 조금 보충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석탄을 먼저 좀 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있네. 오케이. 석탄을 아예 그냥 쭉 캔 다음에 3개, 4개, 5, 6, 7, 8, 9, 10. 잠깐만, 여기서 그냥 돌도 캐가지고 화로를 좀 늘리자. 돌을 좀 많이 캐가지고 그냥 시간을 빠르게 단축을 시켜버리자. 좋아요. 돌 좀 그냥 쫙 캡시다. 돌 몇 개 있냐 지금? 16개, 18개, 8, 3, 24, 8, 4, 32, 8, 3, 24. 아, 이 정도면 됐겠다. 그냥 이 정도면 됐고. 어이구, 뭐야. 오씨, 막대기를 휘두르니까 매직 스펠이 나가네. 좋습니다. 우연치 않게 좋은 기능을 발견을 했네요. 자, 여기서 화로를 좀 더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자, 화로를 만들어 주고 화로를 옆에다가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철을 절반 정도를 뗀 다음에 여기다가 넣어주면 되겠죠. 자, 여기도 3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넣어주면은 오케이. 자, 이제 다 녹아진 철들로 먼저 만들어 볼 거는, 여러분들 가짜 다이아몬드는 철 한 개만 있으면 됩니다. 철 한 개만 있으면 되는데 여기서 어떻게 한 개로 하느냐? 자, 잠시만요. 잠깐만요. 자, 여러분들 사실은 하늘색 염료가 필요한데 지금 제가 청금석이랑 깜빡한 게 여러분들 뼈가루가 있어야 되거든요. 뼈가루는 게임 모드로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하늘색 염료를 만들 건데 청금석을 넣고 뼈가루를 넣으면 이런 식으로 하늘색 염료가 나오게 되죠. 이 하늘색 염료로 다이아몬드를 만들 수 있는데 바로 철하고 하늘색 염료를 섞어주면 됩니다. Made in China 다이아몬드라고 했는데 진짜로 여러분들 짝퉁 다이아몬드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냥 철괴에다가 하늘색 염료를 뿌려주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철괴를 하나 올려주고 하늘색 염료를 올려주면은 와우. 자, 다이아몬드가 아니라 다이아몬드가 나왔습니다. 다이아몬드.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 실제로 보면은 다이아몬드 색깔이 약간 달라요. 이게 지금 진짜 다이아몬드고요. 이게 여러분들 진짜 다이아몬드고요. 그리고 이거는 가짜 다이아몬드, 짜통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입니다. 다르죠? 이 주변 테두리도 그렇고 약간 그 밝기도 그렇고 조금 달라요, 두 개가. 근데 사실 여러분들 이 텍스처는 뭐냐면은 진짜 실제 있는 다이아몬드입니다. 이게 마인크래프트 1.14.4 버전의 다이아몬드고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마인크래프트는 1.12.2이기 때문에 다이아몬드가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간에 다이아몬드를 저희가 한번 만들어 봤고, 이걸로 진짜 다이아몬드처럼 도구도 만들고 갑옷도 만들고 검도 만들고 다 할 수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도끼, 다이아몬드 도끼 보시면은 똑같습니다. 다이아몬드 도끼 생긴 거는 진짜 다이아몬드 도끼랑 똑같아요. 이 다이아몬드 도끼로 나무를 캐게 되면은 내구도가 조금 쓰레기긴 하네요. 자, 제가 만들었는데 내구도가 이렇게 쓰레기일 줄은 몰랐거든요. 내구도가 조금 많이 쓰레기인데, 두 번 캐니까 같습니다. 두 번 캐니까. 자, 그러면 한번 다이아몬드 검 한번 만들어 볼까요? 다이아몬드 검. 이것도 일단은 데미지는 5. 원래 다이아몬드 데미지, 원래 다이아몬드 검 데미지가 7인데 일단 5입니다. 5면은 제가 알기로는 철검보다 약한 거 아닐까요? 철검이 6. 근데 다이아몬드는 5. 똑같은 철이 들어가고 오히려 하늘색 염료까지 뿌렸는데도 불구하고 데미지가 1 낮습니다. 그리고 내구성 한번 볼까요? 와우! <laughs> 와우! 야, 내구도가 참 이게 그렇네요. 두 방입니다. 두 방. 예. 그러면 한번 곡괭이 만들어 볼까요? 곡괭이? 다이아몬드 곡괭이? 뭐 똑같은 다이아몬드 곡괭이랑 똑같이 생겼고요. 다이아몬드 곡괭이 내구도가 야, 마찬가지로 두 번입니다. 두 번. <laughs> 작업대를 그냥 뭐 손에서 놓을 수가 없어요. 삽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삽. 다이아몬드 삽. 와우! 와우! 진짜 대박입니다. 자, <laughs> 삽도 갖다 괭이 한번 해보자. 괭이. 자, 괭이. 다이아몬드 괭이. 아니, 어이가 없네. 진짜. 다 두 개입니다. 다 두 개. 자, 그러면은 다이아몬드 갑옷은 어떨지 한번 볼까요? 다이아몬드 갑옷. 자, 세트로 만들어 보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풀 내구도입니다. 딱 한 대만 맞아볼게요. 자, 딱 한 대만 맞았습니다. 내구도는 과연? 어? 내구도 말짱해. 또 맞아볼까요? 자, 내구도가, 어이구, 이게 다이아몬드야? 이거 투구 봐, 투구 봐, 이거. 어? 벌써부터 부러지기 시작해. 잠깐만. <laughs> 이거는 딱 보니까, 내구도가 좀 많이 쓰레기네요. 그리고 원래 여러분들 다이아몬드 풀세트면은 데미지가 안 달아야 정상이거든요? 근데 데미지가 답니다. 예, 데미지가 달기 때문에 보시면은 제가 풀피를 한번 채워볼게요. 채우고 맞으면은 지금 반피씩 달죠? 아, 오히려 한 칸씩 다네요. 한 칸에서 한 칸 반 정도 달아요. 네, 다이아몬드 이 갑옷들은 일단 첫 번째 다이아몬드 갑옷은 내구도가 안 좋다. 벌써 뚝배기가 벗겨졌다. 대머리가 됐다. 그리고 두 번째, 이게 보시면은 이거 보여요? 방어구? 방어도가 굉장히 쓰레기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건 뭐 이브나 마나한 수준의 다이아몬드 갑옷입니다. <laughs> 예, 아무튼 간에 그 다이아몬드, 아, 이것도 되나? 다이아몬드 블럭. 블럭은 안 되네. 자, 아무튼 이렇게 여러분들 다이아몬드, 가짜 다이아몬드, 짭퉁 다이아몬드, made in China 다이아몬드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 쓰레기입니다. 예, 확실히 쓰레기고요. <laughs> 확실히 쓰레기고요. 네, 이제 다음은 어떤 가짜 아이템, 짭퉁 아이템을 만들어 볼지 여러분들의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만들어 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 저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모두 빠숑!